안녕하세요 여러분, 워너비이지핏의 이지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숨쉬기, 이것만 해도 살이 빠질 뿐만 아니라 몸통이 얇아지고 각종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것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은 이것에 대해 설명드리고 어떻게 해야 호흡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실전 연습까지 준비해 보았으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 호흡이 다이어트와 무슨 연관이 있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우리 몸에 있는 체지방이 분해되어 밖으로 배출될 때 보통 어느 경로로 배출된다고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보통 땀이나 소변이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운동했을 때 땀이 안 나면 운동 안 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요. 하지만 땀과 소변으로 배출되는 지방의 양은 겨우 십육 퍼센트일 뿐 나머지 팔십사 퍼센트는 이산화탄소로 변해 우리의 호흡으로 배출됩니다. 그러니 운동할 때 힘들다고 숨 참으시면 안 되고요. 호흡을 열심히 해주셔야 살이 더더욱 잘 빠집니다. 우리 상체 흉곽 두꺼워서 고민이신 분들은 호흡을 제대로 하시면 몸통의 두께를 줄이실 수 있어요. 나는 흉곽이 왜 이렇게 넓지? 난 타고나길 뼈가 두껍나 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호흡법만 조금 바꾸셔도 몸통 확실히 반드시 줄어듭니다. 특히 갈비뼈가 들리신 분들 뒤에 나오는 호흡법 꼭 해주세요. 효과 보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통증 완화에 도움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헬스장 가서나 어디서든 운동 배우실 때 복식호흡하세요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반대로 필라테스를 배우러 가시면 흉식호흡을 해야 한다고 배우고요. 하지만 우리의 신체는 어느 한 부분만 사용하면서 호흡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흉식과 복식호흡을 같이 해야 합니다. 주변에 어린아이들이 호흡하는 것을 보세요. 들이마시거나 내쉴 때 상체의 몸통 어느 한 부분 빠지지 않고 앞판, 뒷판, 그리고 옆판까지 커졌다가 작아집니다. 이렇게 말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원래는 이렇게 호흡을 했었어요. 하지만 운동량이 적어지고 몸의 정렬이 무너지면서 어느 한 군데만 쓰는 호흡으로 호흡했더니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못 쓰이는 부분이 아파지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복부 호흡만 잘 하시는 분들은 어깨, 등, 목이 굳어있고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한 군데만 과사용되면서 아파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으로 아픈 데를 고치시는 것도 좋지만 호흡만 기본적으로 올바르게 하셔도 안 아프게 사실 수 있어요. 자, 어느 정도 이론을 설명해 드렸는데 이해가 가시나요? 이제 호흡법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처음 진행하실 호흡법은 앞판, 옆판, 뒷판까지 다 쓰는 호흡법을 배워보실 건데요. 이건 전체적인 상체의 사이즈를 작아 보이게 만들 수 있는 호흡법이니 꼭 연습해보세요.
누워서 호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과 배에 손을 하나씩 얹어주시고요. 편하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 다섯 번 정도 해보실 거예요. 이때 어느 쪽이 더 오르락 내리락을 하는지, 어느 쪽이 상대적으로 덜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다섯 번 진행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렇게 호흡을 진행해 보셨는데요. 어느 쪽이 더 왔다 갔다를 많이 하시나요? 가슴이 더 오르락 내리락을 하시는지, 복부가 더 오르락 내리락을 하시는지 파악을 하셨으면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적었던 곳을 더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하시면서 호흡을 해보실 거예요. 이번에 연습하실 거는 들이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쉬는 거에 더 집중을 하면서 해볼 건데요. 내쉴 때 상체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뺀다고 생각하시고 진행을 하실 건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내가 어깨를 말면서 호흡을 뱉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호흡을 뱉으실 때도 내 몸의 정렬은 올바르게 있으셔야 합니다. 내 몸을 말면서, 앉아서 보여드리면 말면서 뱉으시면 안 돼요. 들이마실 때 하면서 뱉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쉴 때도 그냥 앞판 뒷판이 압축이 되셔야지 말면서 호흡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자, 다시 진행해 보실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옆판을 중점적으로 줄이는 호흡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들이마셔 보겠습니다. 넓어지셔야 돼요. 넓힐 수 있는 만큼. 근데 이때 들이마실 때 주의하실 점은 하면서 어깨가 들리시면 안 돼요. 어깨는 항상 아래로 내리신 상태에서 옆판만 늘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호흡 다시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래서 이 부분을 들이마시고 넓히고 내쉰다고 계속 생각해 주시면서 호흡을 진행해 보실 거예요.
오늘 호흡법 어떠셨어요? 조금 쉽지는 않죠. 근데 연습하시면 효과는 진짜 진짜 확실해요. 왜냐면 제가 이런 통짜 허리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라인이 많이 생겼어요. 예전보다는. 그래서 통짜는 많이 벗어났거든요. 꼭꼭꼭 해보시고 얇은 몸통, 개미허리 가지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안녕!